이게 토가 나와 있어. 원서에 보면은 그 시, 영통을 하든지 신기하다 무당들 뭐 신기들 신기한 거 이야기 게 뭐냐면은 그 주가 매산자 제사 지내 산에 제사 지내는 산재야라.
음.
산에 제사 지내면 신기한 것이 나온다 그 소리야. 그게 뭐냐면은 산에 제사 지낸다는 것은 그만큼 그 목욕 제기하고 경건하고 조용하고 고요하고 엄숙하고 다른 그 범접을 안 하면서 아, 이 맑아진다는 거요.
네네.
맑아지면은 신기한 것이 나온다는 거예요. 밝음이 나오는 거니까 맑아지면은 물도 맑으면은 밑에가 보이듯이. 그러니까 신기한 것, 신기하다는 것은 한문에서 산재야라 이렇게 토가 나서 산에 제사 지내는, 산에 제사 지낸다는 것은 고요하다는 뜻이요. 그럼 깨침이 나온다는 뜻이지. 그 무당들 그 신기하잖아. 무당들. 그게 그 기도하고 신발 받을 때 그 아주 그 막 고요한 그런 걸 많이 하잖아, 공부를.
네.
그, 그거를 너무 과하게 쓰고 하면 이제 멍청해지지.
그래서 원래 그 무당들이 신내리고 나서 육 개월이 가장 영빨이 좋다면서요.
어, 몰라. 하여튼 뭐 그런, 그런,
예, 예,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오래 풀어 먹어버리면은 그 업을, 업을 자기가 만드는 거라 자꾸 연기도 사라져 버리는 거고, 처음에 잠깐 했을 때는 아직 방향이 안 정해진 것이라 그때 그래서 예, 예, 예.
그치, 고요함, 욕심도 없고 고요함이 생기겠지.